어제 한 일을 포기하지 마라. 뭘 해야 되는데 산수를 자꾸 해버리니까 규칙성을 포기하게 됩니다. 자, 세 번째 보겠습니다. 하나를 얻고 아홉을 잃으면 그 하나는 과연 의미가 있는 건지 우리가 생각해 볼 대목입니다. 다양성을 가져야 된다. 가장 중요한 구절이죠. 애들이 할 게 없습니다. 설명하도록 유도를 하셔야 됩니다.
제가 한 수학을 가르친 지가 강북구에서 한 20년 정도 됐는데, 그동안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주입식으로 되게 많이 가르쳤고 논리보다는 암기식으로 반복적인 연습에 의해서 문제를 풀 수 있도록 많이 설명을 했는데, 디로그를 접해보니까 그런 암기식이 아니라 아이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해서 수학을 접할 수 있는 그런 공부가 되다 보니까 이거는 되게 어떤 수학에서의 새로운 혁신적인 아이템인 것 같고, 앞으로 미래에 어떤 아이들을 키워나가는 데 있어서 수학은 이런 식으로 진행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저도 지금 제가 20년 동안 가르쳐왔던 어떤 수학 가르치는 학습 방법을 좀 버리고 아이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수학을 좀 재밌고 흥미를 많이 가지고 공부할 수 있도록 유도해야 될 것 같고, 디로그는 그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.